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 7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띄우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가라사대 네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베풀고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해파될 것이라. 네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직 예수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림줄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면 하나님의 길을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거짓 영에 빠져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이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예레미야 시대의 백성들의 삶에서, 그리고 예수님 시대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 삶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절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아멘. 여러분들 구약시대나 지금이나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나왔음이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 있고 거짓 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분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이 분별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보고 듣고 배우고 그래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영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에 맞추어 똑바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다림줄에 맞추어 똑바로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7장 7절과 8절 말씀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띄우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베풀고 다시는 용서치 아니하리니. 아멘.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림줄로 재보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똑바로 우리 심령성전이 건축되고 있는가, 신앙이 건축되고 있는가를 재보실 것입니다. 그 벽이 똑바로 서 있는가, 바로 서 있는가를 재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다림줄을 손에 들고 계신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다림줄은 수평으로 반반한지 수직으로 반반이 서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 사용한 뾰족한 추가 달린 줄을 말합니다. 다림줄은 건축에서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다림줄에 맞추어 똑바로 세워진 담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담처럼 하나님의 다림줄에 맞추어 똑바로 세워지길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되지 않아 이제 그들을 심판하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이나 사람들의 의견이나 세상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림줄을 가지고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삭의 산당 그리고 이스라엘의 성소를 회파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혼합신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약시대 때도 혼합신앙이 있었고요. 이 시대도 혼합신앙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혼합신앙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은가를 오늘 우리는 살펴봐야 되고 하나님의 다림줄로 우리가 측량을 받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교회 안에는 혼합신앙으로 타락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의도를 이 말씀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다림줄에 맞추어 똑바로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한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신앙에 실패했을 때 하나님께서 세운 한 백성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실패했을 때 하나님이 또 한 백성을 준비하셨는데 그 백성이 오늘 이방인들인 우리들이고요. 그 백성들이 바로 교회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백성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다림줄에 맞추어 세워질 때 든든히 세워집니다. 반면에 다림줄에 맞추어 세워지지 않을 때 그것은 쉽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다림줄에 맞추어 세워질 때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유롭게 흐르고 성령님께서 마음껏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생명이 넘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넘칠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임할 것입니다. 특히 성경은 말세에 있을 교회 회복과 그 놀라운 성령님의 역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비결은 바로 교회가 하나님의 다림줄에 맞추어 세워지는 것입니다. 반면에 교회가 다림줄에 맞추어 세워지지 않으면 어떠한 교회의 회복도 없을 것입니다. 어떠한 신앙의 회복도 없을 것입니다. 예배의 회복도 사역의 회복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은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기준을 말합니다. 성경에는 우리의 신앙의 삶과 사역을 위한 하나님의 기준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 66권을 우리말로 정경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영어로는 캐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은 자라는 뜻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신앙과 삶과 사역을 재는 자이기에 성경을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하나님의 다름줄만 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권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선 하나님의 다름줄, 즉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집니다. 예수님 앞에선 인간의 기준이나 생각이나 조건이나 의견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구원을 얻기를 참으로 간절히 소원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성도는 구원을 얻기 위해 밤마다 교회당에 나와서 철야를 합니다. 밤새도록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 자기를 구원해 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심지어 자기 전 재산을 다 팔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면서 기도를 합니다. 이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 사람의 갈급함과 사모함과 헌신과 희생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참으로 큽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다름줄, 그 기준에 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는 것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똑바로 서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맞추어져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선 하나님의 다림줄만 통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모든 면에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다림줄로 우리의 신앙을 재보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에 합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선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권자로서 하나님 앞에선 하나님의 다림줄만 통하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다림줄에 합하지 않으면 그 모든 종교적인 활동과 아무리 큰 희생과 헌신도 하나님 앞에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거기에는 하나님의 심판만 있을 따름입니다. 교회가 실제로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로 3절 말씀을 보면은 사데 교회가 나오는데요. 사데 교회는 살아있다는 이름을 가진 교회입니다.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다는 말은 살았다는 것은 생명을 가졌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NIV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들만 자기들이 살아있는 교회라고 생각했을 뿐 아니라 주위에 있는 많은 지역의 교회들이 그 교회를 살아있는 교회라고 칭찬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 교회가 매우 활동적이었으며 교회 사역이 매우 활발했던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교회를 죽은 교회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들은 살아있다고 생각했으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살아있지 않는 교회, 바로 죽은 교회, 생명이 없는 교회라고 예수님은 부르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 말씀에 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다림줄에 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다림줄에 합하지 않은 어떠한 행위나 헌신도 하나님 앞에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실한 마음이 동반되지 않는 봉사와 헌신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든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이든 우리의 예배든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의 다림줄에 맞추어 행해야만 하나님 앞에서 의미와 효력이 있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 편에선 아무리 큰 희생과 헌신이 요구됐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선 아무런 의미나 쓸모가 없습니다. 다림줄로 측량을 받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 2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밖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심령성전을 측량해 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은요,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말합니다. 성막으로 보면은 성소 안에서, 분향단이 있는 성소 안에서 예배드리는 자들을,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해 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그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집 밖에 내버려 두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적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을요 짓 밟을 건데 42달 동안 짓 밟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7년 환란 중에서 후 3년 반을 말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이 이 성을 42달 동안 짓 밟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이 가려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은 우리 신앙의 모든 면에서 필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다림줄과 관련하여 심각한 사실은 그것이 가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림줄이 가려지면 성도들은 절대로 올바른 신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모든 신앙생활은 헛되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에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닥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징계와 심판이 왜 임하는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기준인데 다림줄이 가려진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영적인 분별력이 주어지지 않아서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기준을 볼 수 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로 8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날 밀밭 사이를 걸어가다가 시장에서 밀 이삭을 먹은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이 비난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 박사들과 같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들은 호세아 6장 6절 말씀을 당연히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구절을 읽는 사람이면 누구나 하나님께서 제사보다 하나님을 알고 사랑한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주일날 한번 예배만 드리면은 우리는 그것이 신앙의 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바로 바리새인들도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를 즐거워했고요. 그리고 행동은 거기에 미치지 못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를 몰랐다는 말입니다. 호세아서 6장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자, 인애의 뜻은요, 어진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만 잘 드리면 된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 주일날 한번 하나님 앞에 예배만 잘 드리면은 그걸로 복 받을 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제사보다 더 원하시는 것이, 번제보다 더 원하시는 것이 인애를 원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큰 명령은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로 9절에 나오는 세마라고 부르는 들으라, 말씀을 들으라는 이 명령을 바리새인들은 문자 그대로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녀들에게 가장 먼저 그 구절을 가르쳤고 그 구절을 손목에 메고 다녔으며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그들이 안식일에는 마태복음 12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행동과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던 이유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름대로 그 계명을 지키려고 철저하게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다림줄이 가려워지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올바른 기준이 가리워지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를 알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예수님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위로나 아래로나 예수님이 신앙의 기준입니다. 다림줄 예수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영적 상태가 예수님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매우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다림줄이 심각하게 가리워져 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은 바리새인들과 같이 우리 신앙의 가장 기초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아는 것, 믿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하는 기준을 모르고 있습니다. 다림줄이 가려워지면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의 올바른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림줄이 가리워지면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를 전혀 들을 수 없습니다. 설령 성경을 100번을 통독하고 신약 성경을 외운다 할지라도 성경을 통해 목이 터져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듣지 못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쓰여졌습니다. 다시 말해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 시대를 어떻게 보셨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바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성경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관점으로 성경을 보면, 다시 말해 하나님의 다림줄이 가려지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어떠한 의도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사야 1장을 읽으면서 자기 조상들이 영적으로 매우 심각하게 하나님을 떠나 있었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닥친 것은 당연한 것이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들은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1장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은요, 이사야 1장에서도 하나님은 제사보다 번제보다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다고, 우리의 진정한 사랑을 원하신다고, 우리의 인애를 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 조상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그들은 정확하게 이사야 시대의 그들 조상들과 똑같은 영적인 상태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에 걸쳐 이사야가 너희에 대해 잘 예언하였더라는 식으로 말씀하신 것은 바로 그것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15장 7절로 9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사야는 이들을 애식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마음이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장로들의 유전을 따라서 그들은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바리새인들이 하나님께서 이사야 1장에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그것을 자신들의 삶에 비추어 보았더라면 자기들의 모습이 정확하게 자기 조상들의 모습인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해 만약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멸시하고 멀리 떠나갔다고 말씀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의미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았더라면 그것이 자신들의 모습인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통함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적 분별력이 가리워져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그 구절을 수백 번 읽고 그 구절을 가지고 수백 번 설교하면서도 그 구절을 통해 그토록 부르짖으시는 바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사야 1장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이 오늘 다림줄에 맞추어져서 바로 세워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당화되지 못합니다. 영적 분별력이 가려지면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이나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으면서도 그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심판이 코앞까지 닥쳐 있는 상황에서도 자신들이 신앙생활을 가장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심각한 문제는 자신들이 몰랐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적 분별력이 가려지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의 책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로 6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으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세상에 많은 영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을 다 믿지 말고 영이 하나님께 속했는가 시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영은요, 세상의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설교를 잘 들어보면은요, 세상의 말을 하는가, 하나님의 말을 하는가. 그런데 우리 다림줄의 기준은 성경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다림줄을 항상 세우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을 알지니 그랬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육체로 나신 것을 다 얘기합니다. 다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마리아에게서 육체로 나셨는가, 그 영적인 비밀을 우리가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면요, 세상적인 말을 듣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적그리스도의 영이 세상에 나왔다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적그리스도의 영들이 세상에 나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이 무엇인가, 미혹의 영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 가려낼 수 있는 다림줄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다림줄이 가려지는 것, 이것이 오늘날의 교회가 처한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위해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천국에 갈 소망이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